안녕하세요. PH WooJin 언더스토리 박공우입니다. 오늘은 한민복 시인의 시 가을로 시작을 했는데요. PH 우진에서 공급하는 천연흙 미스터 클레이와 친환경 마감재 마모리노 삼백을 가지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음악이 재미있는 소리의 묶음이라면 그림은 선과 색채의 묶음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자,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예전에 그 한 노 스님이 마당을 깨끗이 쓸고 나서 일부러 몇 개의 낙엽을 흐트려 놓고 그것을 다시 즐겼다고 합니다. 최고의 표현이란 없었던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을 한층 더 선명한 세계로 보이게 하는 일일 것입니다.